다시 삶의 활력을 되찾는 다섯 가지 심리 기술을 알려드립니다. 이 기술들은 단순한 조언이 아닙니다. 당신의 뇌와 마음을 변화시켜 근본적인 무기력의 원인을 해결하고 지속적인 에너지를 공급하여 당신의 삶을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릴 것입니다. 당신의 삶을 변화시킬 강력한 방법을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첫 번째 기술, 차가운 물 샤워로 뇌를 깨워라. 생존 본능을 활성화하고 도파민을 폭발시켜라. 십사에서 십오 도의 차가운 물로 삼십 초 이상 샤워하세요. 인체가 차가운 물에 노출되면 뇌는 즉각적으로 비상상황으로 인식하고 생존 시스템을 활성화합니다. 도파민은 기분, 동기부여, 보상 시스템에 깊이 관여하는 물질입니다. 이는 당신의 뇌와 몸을 민첩하게 만들고 즉각적인 행동을 유발하는 강력한 각성 효과를 제공합니다. 건강한 식습관은 당신의 무기력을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강력한 기초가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 기술, 창의력을 발현하고 번아웃을 경계하라. 뇌의 잠재력을 깨우고 지속 가능한 삶을 설계하라. 무기력은 종종 번아웃이나 우울증의 전조 증상일 수 있습니다. 현대 사회는 끊임없는 생산성과 효율성을 요구하며 이는 우리의 뇌를 지치게 만들고 무기력의 늪으로 빠뜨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뇌는 단순히 효율적으로 일하는 기계가 아닙니다. 당신의 뇌와 마음을 변화시켜 근본적인 무기력의 원인을 해결하고 지속적인 에너지를 공급하여 당신의 삶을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릴 것입니다. 당신의 삶을 변화시킬 강력한 방법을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건강한 식습관은 당신의 무기력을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강력한 기초가 될 것입니다. 무기력은 종종 번아웃이나 우울증의 전조 증상일 수 있습니다.